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그것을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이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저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태어났습니다만 칠십일 년도에 출생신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또래 아이들보다 일 년 늦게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친구들이 먼저 학교에 들어가자 부러운 마음도 있었고 억울한 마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보내고 학교에 입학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친구들과 마을에서 구슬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누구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데 가족 중에 누군가가 놀고 있는 저를 향해서 입학 통지서가 나왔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일 년 동안 학교 가는 친구들을 부러워하며 기다렸던 소식이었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가지고 있던 구슬을 친구들에게 전부 나누어주고 집으로 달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생이 되어서 새롭게 시작할 것을 생각을 하고 얼마나 기뻤던지 더 이상 구슬은 제 삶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 그 이후로 저는 구슬치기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질병도 고치고 제자훈련도 시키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흉내낼 수도 없는 능력을 발휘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하늘의 지혜를 전하셨습니다.
하늘의 지혜의 말씀도 전했지만 책망의 말씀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방해하는 사람들이나 특정인에 대해서 꾸짖는 말씀을 입에 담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딱 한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냉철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유독 날카롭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그러한 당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의 연장선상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본거지인 예루살렘에 계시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매의 눈으로 예수님을 감시하고 경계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거의 죽자고 덤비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앞날을 걱정한다든지 혹은 뒷일을 도모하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이 그 주간에 결말을 볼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며칠 후에 십자가를 지는 거사를 치르고 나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마치 초등학교 입학 허가서를 받고 가지고 있던 구슬을 친구들에게 모두 나누어 줘버렸던 저처럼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작정을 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들의 잘못을 백성들과 제자들에게 드러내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공격하면서도 미적거리고 있는 그들의 행동을 촉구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같은 당대 종교 지도자들의 허물을 꾸짖으시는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 말씀이 당사자들에게, 옆에서 듣고 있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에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말씀인지 아십니까? 정상적인 목회자나 종교인들에게 이 말은 사형 선고와 마찬가지의 표현입니다. 진실과 정직, 말의 무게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당신들 말만 뻔지르하게 잘하지 행동은 말과 완전히 딴판인 사기꾼 거짓말쟁이야 라고 꾸짖는 것과 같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말의 신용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그만두셨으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오늘 좀 흥분하셨네? 예수님 오늘 약간 선을 넘으시네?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흘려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감정이 격해져 가지고 혹은 실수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작정하고 아낌없이 이야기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 하반절부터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셨는지 구체적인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의 눈에 있는 티끌을 말하기 전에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꺼내라고 자기 성찰을 강조하신 예수님께서 당대 종교 지도자들의 허물을 공개적으로 꺼내셨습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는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라고 꼬집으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모세의 자리, 지도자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많은 말을 쏟아냈습니다. 모세의 율법 육백십삼 개나 되는 그 율법에서 파생된 다양한 교훈과 훈계, 또 장로들의 유전들을 가르치고 순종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율법을 공부해서 가르치는 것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문제가 되지 않지요. 문제는 그들이 열심히 가르쳤는데 정작 본인들이 자기들이 가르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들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식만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삶과 신앙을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삶을 가르치는 사람이 삶으로 모범을 보이지 않고 자기도 순종하지 않는 말씀을 단순히 던져주고 지키라고 요구한다면 그건 언행 불일치, 위선, 사기입니다. 신앙은 결코 지식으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지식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식 이상의 것, 진심, 정직, 거룩함이 전달되어야 신앙과 삶이 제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사 절 말씀, 우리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들은 무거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의 어깨에 올리지만 정작 자신들은 그 짐을 지기 위해 손가락 하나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도 여전히 많은 노력과 헌신이 따라야 되는 무거운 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 무거운 순종의 짐을 자기들은 지려고 하지 않으면서 백성들에게는 열심히 지라고 가르치고 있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종교적인 권위로 경고하고 신앙의 이름으로 급박했습니다. 네가 그렇게 살아가 되겠나? 그렇게 말씀을 어겼다가는 종교재판에 회부될 거야? 권위로 눌렀습니다. 그렇게 위선적인 가짜 신앙을 가르치면서도 사회적인 권력과 권세를 가진 종교 지도자들은 그 권력과 권세가 주는 존경과 명성의 맛에 흠뻑 취해 있었습니다. 사실 자신들의 위선과 거짓된 가르침을 본인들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다른 사람들, 자신이 가르치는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기를 갈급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아야 자신들의 그 가르침이 가짜가 아니라는 위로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통해서 그들의 구체적인 모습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기 위해서 기도할 때 왼팔과 이마에 붙이는 일명 기도의 띠라는 경문을 사람들 보라고 크게 만들어서 붙였습니다. 크게 붙이고 이마에 손에 많이 감아가지고 나 기도하고 있어 자랑했던 겁니다. 또한 그도 끝자락엔 거룩함을 상징하는 꽃술을 길게 늘어뜨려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냈습니다. 잔치 자리나 안식일에 회당에 가면 경쟁적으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노력을 했고, 일부러 시장이나 길거리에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사람들로부터 인사를 받고 랍비라고 불리는 것을 즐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은 나라나 민족의 종교 지도자의 자리 혹은 정치적인 권력의 자리에 앉는 것 자체가 잘못된 행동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대통령의 자리, 정치인의 자리, 지도자의 자리에, 뭐 교회 지도자의 자리에 앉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일입니다. 다만 정직과 진실, 종교인이라면 또 거기다가 거룩함으로 그 맡겨진 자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외식하고 탐욕을 채우고 권세와 영광, 명예만을 쫓으면서 주어진 자리를 백성들을 위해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비판하는 겁니다. 전등을 높이 달수록 방안을 더 넓게 비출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이 앉는 자리가 높아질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그 사람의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하고 구원하기도 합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 그 자리에 맞게 선한 영향력을 주변에 끼치게 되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나라가 살고 교회가 살고 백성들이 번영과 평안을 누리며 사회가 공의와 사랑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바른 행실을 통해서 사회 전반이 영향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됩니다. 그렇게 높은 자리에 맞는 지도자라면 예수님께서 비판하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실 이유가 없지요. 여러분, 모세라는 탁월한 지도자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죽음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국가 체제를 공고하게 세울 수 있었고 하이에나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주변의 민족들을 정복하고 태평의 시대를 열 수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남유다마저 집어삼키려는 앗수르 제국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왕 히스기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높은 자리에 앉은 사람이 그 자리에 맞는 그릇이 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왕이 국내외 상황을 살피며 나라를 이끌어갈 정치적인 외교적인 역량을 가지지 못하면 나라가 위태로워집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거룩함을 유지하며 말씀을 앞장서서 솔선수범하지 못하면 백성들의 신앙은 위선적으로 바뀌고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고 허례허식으로 가득 찬 죽은 신앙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영적인 권세와 능력이 사라지고 눈에 보이는 힘을 의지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거나 세우지 못하고 사람의 생각과 세속적인 가치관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인 르호보암 왕은 왕으로서의 자질도 사람을 보는 눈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신앙적인 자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다윗과 아버지 솔로몬이 쌓아올린 대국 이스라엘을 두동강 내고 말았습니다.
믿음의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왕은 남유다 역사 가운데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아버지는 민족을 구한 왕이었는데 그 아들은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포기하시기로 작정하게 만든 왕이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스승 엘리 제사장 시대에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엘리 제사장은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세워야 할 권한과 책임이 있는 가장 높은 사람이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그는 하나님과 교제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고 알아도 제대로 가르치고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을 신앙으로 바르게 키우지 못하고 부모와 자식의 정에 끌려서 종교적인 신앙적인 전통을 깨뜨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 체계가 껍데기만 남도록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식들은 다 전쟁터 나가서 죽고 엘리 제사장은 의자에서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예수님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엘리 제사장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눈이 멀었으면서 다른 사람을 인도하는 안내자와 같았습니다. 권력과 권세를 가졌지만 그 권력과 권세를 제대로 활용할 만한 그릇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라를 살리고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해야 할 책임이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리가 주는 열매를 탐하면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높은 자리, 권세가 나라와 백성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를 잘 아셨기 때문에 다른 누구도 비판하지 않으셨지만 당대 종교 지도자들만은 날카롭게 비판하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연이어 권력에 대한 탐욕을 멈출 것을 당부하십니다. 팔 절에 보시면 랍비는 선생, 스승이라는 뜻입니다. 구 절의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스러운 선생, 스승을 간혹 아버지라고 불렀기 때문에 쓰인 단어입니다. 성당에서는 지금도 신부님을 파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에서 랍비, 아버지, 지도자는 모두 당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표현들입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곧 사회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로마가 세운 분봉왕이 있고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이 있었지만 그들은 단지 세금을 걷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여서 로마 제국의 안정을 위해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다스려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도자의 자리, 왕의 자리가 나쁜 게 아닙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권세와 명예, 자리가 주는 열매를 얻기 위해 너나 없이 그 자리를 탐하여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 앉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랍비, 아버지, 지도자라는 자리가 주는 권세와 권위와 명예의 열매만 바라보고 높은 자리를 얻고자 하는 탐욕을 버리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탐욕을 버리지 못하면 누가 그 자리에 올라가든 지금의 지도자들 나라를 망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백성들의 눈을 멀게 하고 눈물나게 만드는 지금의 그 지도자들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명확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지도자는 별과 같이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도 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들, 지도자들은 그들이 가진 지식, 그들이 가진 영향력, 그들이 가진 권세만큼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악영향을 끼친 이들의 죄값, 생명값을 그들에게서 찾으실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서 아무도 지도자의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은 지금 아무 대안도 없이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판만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완벽할 수 없는 것을 아십니다. 예수님 그러면 뭘 기대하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은 자리, 큰 권세를 가진 사람은 자기 자리가 가진 영향력, 위험성을 알고 조심해야 됩니다.
겸손하게 높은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을 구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유일한 선생이요 아버지요 지도자임을 인정하고 정치적인 판단이나 종교적인 정책을 세울 때나 사회적으로 발언을 할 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야 됩니다. 높은 자리를 주신 목적은 백성들을 섬기고 정치 바르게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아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겸손해야 됩니다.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권세 자체를 위한 권세, 대통령 스스로를 위한 대통령, 목사를 위한 목사는 하나님께 필요 없습니다. 국민과 국가를 위한 권력, 대통령, 하나님과 성도들을 위한 목사가 필요할 뿐입니다. 십이 절에서 천국의 원리를 덧붙이신 것을 주목하십시오. 높은 자리에 집착하면 하나님께서 낮추실 겁니다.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섬기면 하나님께서 높이실 겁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권세를 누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책임을 소홀히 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대 지도자들의 허물을 꼬집고 책망하셨습니다. 권세와 명예만 누리고 책임을 다하지 않는 그들의 행위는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여 신앙도 나라도 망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높은 자리가 주는 영향력, 권세, 명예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명과 책임을 놓치면 안 됩니다. 탐욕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을 속이고 높은 자리를 이용하는 그 준비되지 못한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역량을 집중하여 백성들과 성도들을 섬기며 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겸손히 섬기는 지도자의 모범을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그런 지도자 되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물교회 성도들은 모두 그런 지도자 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이 사회에서 훌륭한 지도자가 되십시오. 정치인 되십시오. 도지사도 되시고 시장도 되시고 더 노력해서 대통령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지도자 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히 섬기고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하는 귀한 지도자 되십시오.
그런 지도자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밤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